아니 이번 판은 저번에, 아니 어제 영상에서 좀 아쉬웠던 그 쌍여눈 이즈, 거기에서 좀 더 진화 버전이 총검까지 가는 하이브리드 이즈리얼 갈라고요. 하이브리드 대천사에 총검 가는 하이브리드 이즈리얼 갈라고 합니다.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물론 참신한 건 내 의견이고.
또 자해인이랑 아트록스 나왔기 때문에 좀 생존기가 있어야 돼. 자헨, 아트록스 이런 상대로 막 뚜벅이 원딜한다. 그럼 지옥이거든. 일 렙 때 뭐 찍은 거지? 아,
난 백발백중이야. 가끔 경고 사격을 할 뿐.
그렇지.
다 내 생각이야. 거든 짓은 거들 뿐.
나이스. 딜교 지기 기가 막히겠고요. 우선은 무난하게 연운이랑 롱소드랑 저거 이제 광해검 가는 템트리 가져왔고요. 아, 근데 킬각 못 잡은 게 좀 아쉽네.
불가능하다고 말하지 않는다면 가능한 거야. 그냥 하면 돼.
유지력이 확, 확실히 좋아가지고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야!
mana가 살짝 딸리는데?
훔친다니! 이건 자유를 선사하는 발굴이라고!
유지력에 못 따라가긴 하네.
그거 아닌가?
그렇지. 낚시 제대로 했죠.
내 이름은 이즈리얼.
타이밍 좋았고. 오케이, 마나 좀 딸렸었는데 집 타이밍 잘 잡아가지고 이제 마나 안 딸린다. 아, 또 단단하다. 이 닌탁 같구나. 아, 근데 왜 이렇게 단단하냐 얘?
감탄이나 해! 이 구역 최고는 나야. 악의 무리에 맞서 싸운다고. 내 인생이지.
아트록스가 계속 top 쪽에 있어가지고 사려야 되는 게 좀 아쉽네. 어디 위치한 거지?
내가 알아서 하지.
얘가 지금 좀 사려주니까 이 친구가 만만히로 보나 나를 혼나야겠지? 시속이즈가 맞딜이 좆다 셉니다 여러분들.
시시하고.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 이럴 줄 알았지.
아니라 해. 이쪽이야. 내 운명이 좋은 이쪽이고.
휴.
승리의
후. 살짝 위험했다.
걱정 마.
와, 이거를 디프를 안 쓰고 맞딜을 할 생각을 한다고?
누워서 정먹하지.
그래서 무람 하나 가고 연운 하나 더 올리면서 대천사 총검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천사 올리기 전에 대천사가 어쨌든 쌓여야 되니까 총검 먼저 갈게요.
처단해 세상도 구하고 뭐 영웅의 흔한 일상이랄까.
내가 약간 좋아하는 지금 이즈리얼이야. 그러니까 이즈리얼이 생 에이피 가면은 라인전 능력치가 좀 떨어지거든 생각보다. 그런데 에이디 에이피를 잘 가면서 라인전도 세게 하면서 에이피 딜도 잘 나온다? 일석이조.
전투는 무적이다.
실체화 장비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요. 마지막 템으로. 연운을 두 개 가니까 마나통도 넘쳐나고 괜찮을 것 같아요.
방금 그건 경고 사격이었어.
아, 그치 그치 그치.
못 봤다고? 아직 보일 것 같은데.
정수 가면은 마나 소모 없는 거 알지? 근데 옛날부터 또 A, 그러니까 이즈리얼이 약간 하이브리드 이즈리얼이 좀 딜이 좀 잘 나왔어 생각보다. 그래서 총검 먼저 가줄게요. 총검.
끌려갈 수 없어. 나탄, 그래도 말만 잘 들어.
아유, 와드가 안 돼 있어가지고.
내 스타일이야.
와, 근데 이즈리얼 치속 가니까 맞딜이 야무진데? 아, 근데 총검도 좋아.
이게 바로 마법사의 대장.
이게 슬로우도 있고 좋아. 템 자체 밸런스가 슬로우도 있고 또 흡혈도 있고 다 있어가지고. 총검, 대천사, 그 다음 실체화 가자.
날
뭐냐 이거.
있을 것만 같아.
와, 근데 딜이 맞딜도 세고 이게 에이디 딜이랑 에이피 딜이랑 같이 잘 나오니까 매우 안정성도 높아지긴 하다 진짜로.
나였지롱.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 아, 슈리마 진짜 무섭더라.
뭔가 얘가 약팔이 템트리 느낌도 아니야. 아, 이거 확실히 탑들은 좀 말리면은 저렇게 backdoor만 한다. 요새 보니까 아, leveling 좋아가지고 합류 따윈 하지 않고.
감탄이나 해. 나침반을 따르는 법. 헛! 조이! 럭스 로드로!
그렇지.
하! 나갔다니 거의 마친 거지.
여기서 이제 총검 슬로우까지, 총검까지 나왔고, 그래서 대천사까지.
탐험가의 기질은 빠른 거야. 유전이라고. 끝장내주지.
와, 이거, 이거 아니 여기다 더블유큐 날렸는데 이게 안 보였네? 아, 먼저 맞고 시작하면 원래 지긴 해. 이렇게 근거리에서 자인 체급이 있어가지고. 근데 내가 딴 건 모르겠고 궁이 안 맞은 게 좀 이해가 안 되네. 궁 위치 제대로 날린 거 아니야 저거? 뭔가 판정이 좀 아쉽네.
끝장내주지. 세계 종말의 날이야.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또 무라마나가 마나통이 늘어나면 데미지가 또 올라가요 이게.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그래서 잘 맞는 거야 에이디 이즈리얼한테.
물론 참신한 건 내 의견이지.
근데 하이브리드도 가능한, 에이피도 올라가고 에이디도 올라가는, 에이피가 에이피템 가는데 에이디도 올라가는 그런 느낌의 메커니즘입니다.
감탄이나 해. 예측할 순 없어. 항상 그때그때 자동적으로 하는 거지.
그런 느낌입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시간 끌었어 시간 끌었어. 다음 용만 잘 먹으면 진짜 지진 않을 듯? 와, 근데 세릴다랑 별, 아니 이거 어쩐지 왜 이렇게 슬로우가 빡시나 했는데 세릴다랑 저거 때문에 그러네. 벼락폭풍검 때문에. 어, 예?
이거 봐. 이런 건 전문가한테 맡기라고.
휴. 야, 게임 빡센 거야.
데마시아에선 가명을 써.
빡빡한 거 봐, 그지?
빛의 감시자이자 여덟 번째 기사. 야! 가만히 있어.
와, 따 세긴 세다 나도.
재능이 있으면
많이 밀었다 이번 턴에, 그지?
하면 곤란해.
여기서 이제 실체화 장비까지 마무리. 와, 풀템.
다 내 솜씨야.
와우. 그러니까 이거 약간 하이브리드 이즈리얼인 거지. 하이브리드. 피흡도 있지, 에이디 딜도 되지, 에이피 딜도 되지, 슬로우도 있지, 다 되는 거지.
뭘 그렇게 어렵게 하시나. 잠깐만!
마나통 사천, 쉣.
좋은데 싸우지 말고.
여기서 에이피 요거 템까지.
별로 힘쓸 필요도 없군. 이럴 줄 알았지.
어?
내 인생에 필요는 없어.
아, 나 대천사 있구나. 아니 캐리 이러고 있다 제이스. 근데 잘하긴 했어. 야, 근데 안정성 또라이급이다 이거 진짜 템트리가. 아, 뭔가 이 불안하지가 않았어 게임을 하면서. 와, 게임을 하면서 어, 리얼 불안하지가 않네. 오만. 아, 이게 진짜 방금도 이게 한타 때마다 이 슬로우 걸리, 방금도 아트록스가 슬로우 때문에 얘가 좀 쳐맞다가 이제 집 갔잖아. 그러고 한타가 이루어져가지고 좀 더 쉽게 한타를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렇다고 막 흡혈도 있고, 그리고 보호막도 있고, 대천사 보호막도 있고. 아니, 그러니까 극고점을 낮을 수도 있어도 그 고점을 유지를 좀 잘하는 것 같아 보니까. 그러니까 진짜 최고점 막 징크스 막 그 알지, 치명타 템트리에다가 어? 그런 애들 상대로는 좀 힘들 수도 있지만 뭔가 그냥 일반적인 고점에 있어서는 거의 탑급이다. 진짜 깔끔했습니다 진짜로. 여러분들도 구독도 한 번씩 해주시고요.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